배우 박주미가 나이를 잊은 비주얼을 뽐냈다. 사진 속 박주미는 바닷가로 놀러가 여유로운 시간을 만끽하는 모습이다. 짧은 스커트에 재킷을 함께 걸쳐 마치 하의를 입지 않은 듯한 하의 실종 패션을 선보인 박주미는 시원시원한 각선미의 훌륭한 비율로 눈길을 끈다. 방부제를 먹는 듯 시간이 멈춘 듯한 아름다운 청순 미모도 여전하다. 사진을 본 누리꾼들은 여행 가서 신난 학생 아니냐며 너무 아름다운 엄마다, 이 얼굴이 어떻게 오십 대야 등의 반응을 보였다. 한편 박주미는 지난 이천일 년 피혁 가공업체를 운영하는 비연예인과 결혼해 슬하에 두 아들을 두고 있다. 남편이 운영하는 업체는 연 매출이 천삼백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사진 속 김혜수는 깔끔한 재킷에 검은색 바지를 입고 시크한 분위기를 풍기고 있다. 앱으로 보정한 듯한 작은 얼굴에 완벽한 몸매가 감탄을 자아낸다. 김혜수는 나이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아름다운 미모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뚜렷한 이목구비와 우아한 분위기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그녀는 탄탄한 몸매와 건강한 피부로 동안 미모를 뽐내고 있습니다. 여전히 아름다운 미모와 멋진 연기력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여배우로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작품에서 활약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천구백칠십이 년생 한국 나이 오십이 세 고소영과 천구백팔십구 년생 한국 나이 삼십오 세의 효민이 열일곱 살 나이 차이에도 불구하고 자매 같은 비주얼을 자랑한다. 특히 고소영은 오십 대 나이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동안 외모를 뽐내 감탄을 자아낸다. 또 고소영은 초미니 스커트에 망사 스타킹을 착용한 과감한 스타일도 완벽 소화했다. 이에 가수 아이비는 진간 샤넬지라고 감탄하기도 했다. 여러 톱스타들이 등장했던 천구백구십 년대에서도 특히 외모로는 대한민국 순위권을 다툴 만한 미녀. 천구백구십삼 년 엄마의 바다에서 톡톡 튀는 매력으로 스타덤에 올랐다. 오 천구백구십칠 년 영화 비트에서 여자 주인공 로미 역을 맡아 당대 남성들의 이상형이 되었으며 이 영화는 개봉 후 이십 년 가까운 세월이 흐른 후인 현재까지도 고소영의 거의 유일한 대표작이다. 카메라를 보고 환한 미소를 짓고 있다. 웨이브펌과 밝은 염색을 시도한 하희라는 오십 대라는 나이를 믿기 힘든 동안 미모를 인증했다. 게시물을 본 누리꾼들은 너무 아름다우심, 언니 이 헤어스타일 진짜 잘 어울려요, 가을 햇살 같아요 등 반응을 보였다. 하희라는 구월 이십삼일 서울대학로 제이티엔 아트홀 일관에서 막을 올리는 연극 러브레터에 출연한다. 앤디와 멜리사 두 남녀가 어린 시절부터 노년까지 편지를 나누며 인생의 굴곡 속에서도 서로를 믿고 의지하고 때로는 상처를 주며 살아가는 두 주인공의 일생을 그리는 작품이다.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드라마들 중 역대 최고 평균 시청률을 기록한 김수현 극본이 엠비씨 주말극 사랑이 뭐길래의 주연을 맡아 최진실에 버금가는 당대 최고의 인기 스타로 등극했다. 사진 속 김성령은 어깨를 시원하게 드러낸 원피스를 입고 여행을 만끽하고 있다. 김성령은 오십 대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는 아름다운 미모를 자랑했다.
그는 먹어도 살 안 찌는 스타 순위에 자신이 올라 해명에 나섰다. 예전엔 이런 우아하고 화려한 미모의 이미지를 지닌 배우였으나 이천십이 년 사십오 세 때 에스비에스 드라마 추적자 더 체이서 출연 이전과 이후의 이미지가 확 변한 배우로 이전까지는 보통의 중년 여성 연기자에 맞는 역할 위주로 연기해왔다면 추적자 더 체이서에서 서지수 역할을 맡은 뒤로 품위 있고 차가운 도시적인 여성으로 이미지 변신에 성공했다. 공개된 사진에는 도심 속 호텔 수영장에서 물놀이를 즐기고 있는 김지호가 담겼다. 김지호는 강렬한 레드 색상의 수영복을 소화, 탄탄한 몸매를 자랑해 시선을 끈다. 김지호는 그동안 요가 등 운동을 하며 관리를 해왔다. 이십 대를 방불케 하는 탄력적이고 군살 없는 몸매가 돋보인다. 백화점에서 쇼핑을 하다가 방송 관계자에 의해 캐스팅되었다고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는 지인의 소개로 발탁되었다고 한다. 시원하면서도 보이시한 외모로 구십 년대 중반 기대주로 성장했다. 오십 대라는 나이를 믿기 힘든 동안 미모를 인증했다. 사진 속 김완선은 검정 민소매 차림에 머리를 내추럴하게 묶어 올려 청순하고 고혹적인 이미지를 발산했다. 특히 오십 대의 나이로 믿기지 않는 동안 비주얼은 프랑스 파리를 더욱 빛내고 있다. 대한민국 최초이자 당대 최고의 여성 댄스 가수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특히 천구백팔십 년대 중후반부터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에는 장르를 넘어 한국 여성가요계를 인기로 완전히 평정한 인기 원톱 여가수였다. 댄스 실력으로는 대한민국 여가수 역사상 최고라고 할 수 있으며 이런 실력은 지금까지도 건재하다. 한국의 마돈나라는 말을 처음 들은 여가수이자 섹시 디바다. 엄정화는 자신의 집에서 반려견과 시간을 보내고 있다. 무엇보다 헬스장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어마어마한 홈짐이 눈길을 끈다. 이런 열정 가득한 관리 덕인지 오십 대 나이에도 불구하고 민소매를 입은 엄정화의 탄탄한 몸매가 시선을 사로잡는다. 엄정화 그 자체가 대단한 것은 한국에서 유독 살아남기 힘들었던 섹시 컨셉의 여성 솔로 가수로서 커리어의 정점을 찍었다는 점과 당시 삼십 대만 되어도 나이 많은 올드한 가수로 치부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섹시 컨셉의 여성 솔로 댄스 가수 나이 한계치와 다양한 장르에 대한 도전을 동시에 모두 깨버렸다는 점이다. 심지어 이러한 끊임없는 갱신은 지금까지도 진행 중이다. 송윤아는 청청 패션을 소화한 채 미국 여행을 즐기고 있다. 특히 오십 대에도 핫팬츠를 소화하는 명품 각선미가 눈길을 끈다. 송윤아는 사진과 함께 드디어 여기도 여름지라고 짧게 덧붙였다. 이를 본 배우 이인혜는 좋아 너무 이뻐요. 대체 나이는 어디 있나요? 언니라는 댓글을 달았고 배우 이태란은 언니 행복해 보여요 라고 반응했다. 천구백구십오 년 케이비에스 슈퍼탤런트 선발대회에 금상을 수상하면서 연예계에 데뷔하게 되었다. 무명 시절을 길게 겪은 사람에 비할 것은 아니나 데뷔 초 삼 년 정도 무명 시절이 있었다.
이 시절엔 소속사도 없고 코디는 당연히 없어 의상은 어머니가 준비해 주었다고. 데뷔 초기 공채 탤런트 시절에는 적은 월급을 받으며 생활하기 벅차 데뷔하고도 일 년 넘게 중학생들에게 수학, 영어를 가르치는 과외를 했었다. 신애라는 귀여운 모자에 흰 티셔츠, 짧은 바지를 입고 서울 남산공원으로 나들이를 나갔다. 오십 대라는 것을 믿기 힘들 정도로 신애라는 이십 대 같은 뒷모습으로 감탄을 자아냈다. 누리꾼들은 아줌마는 어디 있나요? 글 제대로 안 읽었으면 딸내미인 줄요. 누나 사진 보고 학생인 줄 안전은 뭐죠? 등 반응을 보였다. 대한민국의 배우. 천구백팔십구 년 엠비씨 드라마 천사의 선택으로 데뷔하였으며 데뷔 당시 천구백팔십이 년 영화 파라다이스로 데뷔한 당대 최고의 청춘스타였던 미국 배우 피비 케이츠를 닮은 배우라며 세간의 주목을 받기도 했다. 천구백구십일 년 김수현 작가가 집필한 사랑이 뭐길래 대 출연하면서 스타 반열에 올랐다. 공개된 사진 속 이혜영은 명품 브랜드 시사 선글라스를 쓴 채 시크한 매력을 과시했다. 올블랙 차림의 이혜영은 아찔한 시스루 자태로 눈길을 사로잡는다. 이혜영은 이어 자신의 작품 옆에서 포즈를 취했다. 화가로도 활동 중인 이혜영의 뛰어난 실력이 감탄을 자아낸다. 이를 본 누리꾼들은 우와 색감 무엇? 멋집니다. 멋진 작품 언제나 응원합니다. 건니 그림 너무 좋아요 등의 반응을 보였다. 서울의대 진학 때 친구를 따라 원서를 냈는데 아이러니컬하게도 배우를 지망했던 친구가 떨어진 대신 전도연이 붙었다. 이후부터 연기의 길을 가게 된다. 전도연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청소년 잡지에 엽서 응모에 당첨이 되어 상품을 찾으러 갔는데 거기서 표지 모델을 권유받았고 광고 모델로 첫 데뷔를 하게 된다. 모델 활동을 하면서 조금씩 카메라 앞에 서는 일에 매력을 느끼게 됐다. 오십 대라는 나이를 믿기 힘든 동안 미모를 인증했다.